안녕하세요. 달담입니다. 어, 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요. 성공적인 엄마표 영어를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가, 그 조건 세 가지를 오늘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제가 좀 결이 비슷한 주제로 어, 예전에 지속 가능한 엄마표 영어의 조건 두 가지 어, 제가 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조건 중에 하나가 무조건 엄마표 영어는 엄마가 중심이 아니고 아이가 근간이 되어야 된다. 두 번째는 엄마표 영어는 절대 선행학습이 아니기 때문에 엄마의 조급함을 버리셔야 된다. 어, 요런 취지로 제가 어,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오늘은 어, 성공적인 엄마표 영어를 위해서 어, 이것은 꼭 필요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좀 결이 비슷하지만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좀 포커스 하나가 굉장히 좀 다르면서도 중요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엄마표 영어에서 여러분들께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성공하려면. 저는 단언컨대 아이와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 즉 엄마하고 아이의 좋은 관계가 성공으로 이끄는 키워드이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책에서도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바로 어, 이 책이 되겠습니다. 외고에서 통하는 엄마표 영어의 힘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어, 외고에서도 네, 엄마표 영어로 어, 이렇게 영어를 배운 아이들이 정말 어, 두각을 나타내고 잘 따라가고 다른 어떤 아이들보다 영어에 대한 정서가 좋다. 어, 이런 관련된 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요 책에서 이제 제가 어떤 부분을 이제 좀 포커스를 맞췄냐면, 엄마표 영어를 성공하려면 일곱 가지 팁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일곱 가지가 좀 나열이 되어 있는데, 어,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여러분들이 좀 더 기억하기 쉽게끔 엑기스만 모아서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어, 그 첫 번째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 아이하고 엄마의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어, 만약에 나는 그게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엄마표 영어를 시작을 하셔도 어, 실패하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아이하고 되게 심하게 다퉜거든요. <laughs> 어, 불과 어, 금요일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날은 아이에게 책을 어, bedtime story로 한 권밖에 못 읽어줬어요. 왜냐하면 싸웠기 때문에. <laughs> 모든 육아의 핵심은 가장 기본은 엄마와 아이의 좋은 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엄마하고 아이하고의 관계가 좋지 않다. 그러면 엄마표 영어뿐만이 아니라 뭐 엄마표 수학이든 하다못해 학원을 보낸다 하더라도 교육에 대한 어떤 효과가, 아이의 공부 정서가 좋아질까? 어, 라는 어, 의문이 들거든요. 어, 제가 이제 금요일날 아이하고 이제 심하게 좀 다투고 화해를 했는데도 그 남아있는 기분이 있잖아요. 그 잔기분 때문에 어, 아이하고 이제 잠자리에 들어서도 제가 저도 모르게 영어책을 읽어주지 않았는데 그냥 불을 꺼버렸어요. 어, 그랬더니 아이가 영어책도 엄마는 안 읽어줬는데 불을 껐다면서 이제 울먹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그 영어책을 읽어야 되는데 어, 엄마가 읽어주지 않고 불을 그냥 껐다. 어, 엄청 기특한 <laughs> 화해는 했는데도 이제 기분이 안 좋으니까 안 좋고 피곤하고 막 그래서 다시 이제 불을 켜고 제가 그냥 한 권만 읽어주고 어, 잠자리에 들었거든요. 어, 이 엄마표 영어를 우리가 어, 포기하지 않고 지속하고 그리고 꾸준하게 하려면 무조건 아이하고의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어, 그런데 나는 아이하고의 관계가 안 좋고 자신이 없다. 그래서 나는 사교육을 보낸다. 어, 하시는 어머니들께서도 생각을 조금 달리 하실 필요가 있으신 게, 사교육을 보낸다고 하더라도 어, 아이하고의 관계가 계속해서 그렇게 좋지 않다면 분명히 다른 어떤 분야에서 문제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육아의 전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하고의 관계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어, 절대 아이하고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특히 엄마가 영어책을 읽어주는 그 부분에서는 영어책을 읽어주는 게 제대로 진행이 될 수가 없겠죠. 아이를 무릎에 앉혀놓고 품에 안아서 영어책을 읽어주는데 그게 이제 잘 안 되는 거죠. 아이하고 싸운 날이나 이런 경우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 그런 경우가 한 두세 번 정도 있었어요. 아이하고 관계가 안 좋을 때는 확실히 네, 영어책 읽는 그 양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저도 읽어주기가 어, 싫고 기분이 상했으니까. 어, 아이도 뭐 그닥 기분이 안 좋을 거고. 그래서 같이 엄마표 영어를 하시는 어머니들 어, 잘 아시겠지만 우리 어, 아이하고의 관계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역시 무조건 일 순위는 아이하고의 관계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엄마표 영어가 실패로 끝나지 않고 어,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지난번에 지속 가능한 엄마표 영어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엄마표 영어는요, 절대 내가 어, 선행학습을 위해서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속도라든지 그리고 아웃풋에 대해서 엄마의 조급함을 버리셔야 됩니다. 내 아이가 어, 영유를 낳은 아이보다 혹은 영어 사교육을 한 아이보다 더 아웃풋이 좋아야 되는데, 내가 그래서 엄마표 영어를 시작했는데 여기에 만약에 포커스를 맞추신 분이 계신다면 그 마음을 버리셔야 엄마표 영어는 성공을 합니다. 어, 엄마의 마음이 조급해지면요, 아이에게 엄마가 또 다른 강압적인 선생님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어, 제가 조금 다른 책이긴 한데 제가 요즘에 너무 푹 빠져있는 책이 한 권 있거든요. 고명환 작가님이 최근에 출간하신 네, 바로 어, 고전이 어, 답했다. 아, 요 책에서도 어, 비슷한 말이 나와 있어요. 이게 약간 좀 연결이 되는 건데, 바라는 바가 소박했기 때문이다. 어, 라는 그 챕터가 있어요. 어, 우리가 바라는 것이 너무 거창하고 많으면 욕심이 생기고 결과에 대한 조급함이 생겨요. 엄마가 기대하는 바가 적어야 어, 저는 오히려 더 결과가 좋았던 것 어, 같은 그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좀 느려 보여도 사실은 방향성으로는 어, 정확한 방향으로 우리가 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빨리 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어, 영어의 효과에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다. 어, 느리지만 빠르다. 다만 어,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계시는 그 어머니들, 어, 초등학교 고학년 어머니들께서는 마음가짐 분명히 조금 다르실 거예요. 어, 내 아이가 중학교, 고등학교를 지금 가야 되는데 그때도 영어책 읽기, 영어 영상 보기로만 계속 해야 되느냐. 네, 거기에 대해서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요 책을 읽어보시면 좀 마음이 편안해지실 거예요. 제가 어, 그 부분을 좀 일부분을 발췌를 해서 조금 읽어드릴게요. 영어책과 영상에서 접하는 엄청난 문장과 단어, 문맥을 통한 단어 유추 실력, 읽기와 듣기의 전반적인 이해 등 모든 요소가 모여 내신과 수능을 능가하는 실력을 만들어준다. 원서를 즐겁게 읽어왔던 아이들, 좋아하는 영상을 보며 영어를 익혀왔던 아이들의 공통점이 있다. 고등학교 시기라도 영어 인풋이 이미 습관이 되어 있어서 그대로 지속할 수 있다는 점이다. 원서 읽기를 꾸준히 해온 아이들은 읽기 속도나 지문에 대한 이해가 빠르고 정확한 편이다. 소설이나 넌픽션 등 긴 호흡에 이미 익숙해져 있어서 시험에 나오는 지문은 상대적으로 짧게 느껴질 정도다. 따라서 어떤 형태의 지문이든 빠르고 정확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학습을 아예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내신과 수능을 생각하면 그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다. 이유는 이미 그 바탕이, 베이스가 어, 영어 원서 읽기와 영어 영상 듣기로 이미 모든 요소가 깔려있기 때문이다. 타교육에서 학습으로만 영어를 접했던 아이들과는 달리 즐겁게 영어를 배우고 어, 익혀왔잖아요. 어, 말 그대로 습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학습으로 영어를 공부를 하고 수능과 내신을 준비를 한다 하더라도 이 학습에 대한 스트레스가 훨씬 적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본 바탕으로 많은 인풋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런 학습적인 요소가 들어왔을 때 어, 좀 더 받아들이는 게 더 즐겁고 정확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 엄마표 영어의 성공 조건은 무조건 중도 포기 없이 꾸준하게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도 포기 없이 꾸준하게 하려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앞에 두 가지가 선행이 꼭 되어야 되겠죠.
아이하고의 좋은 관계, 엄마의 조급함을 버려야 네, 꾸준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대부분의 그 엄마표 영어와 관련된 책을 보면요, 어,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는 어, 쭉 그런 방향으로 지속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실질적인 이제 학교 성적 내신 그리고 수능을 앞두고 있을 때는 이제 문법도 공부를 해야 되고 이제 학습적인 요소, 어, 단어도 외워야 되고 이런 것들이 물론 당연히 해야 되는 부분이죠. 적인 요소들을 정말 스무스하게 어, 엄마표 영어를 하실 때 플러스 알파로 어, 끼워 넣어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저도 요즘에 좀 그런 부분에 뭔가를 이제 좀 시도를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어, 저는 그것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한번 제가 영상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엄마표 영어 하시다가 어, 대부분 힘드신 부분은 아이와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엄마표 영어가 성공을 하려면 엄마의 영어 실력이 바탕이 돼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엄마하고 아이의 좋은 관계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 자, 이번 한 주도 우리 아이하고 영어책 많이 읽으려면 아이하고의 뭐가 중요하다? 네, 아이하고의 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 이번 한 주도 아이하고 어, 좋은 관계로 일주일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